이거 엎어놓을까요?
예. 크게 빠꾸해서 뒤집어서 쭉 당겨버리죠. 자, 그 헤라는 90도. 예, 90도. 자, 그 끝에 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큰 거 있는 거 쭉쭉 나가십시오. 쭉. 남들이 봤을 때 답답하지 않게 쭉쭉 그냥 크게 크게. 얘가 왜 그러냐? 얘는 굳는 시간이 5분 안에, 이 원래 2분인데 지금 5분 안에 굳어요.
네.
그렇죠. 그렇죠. 자, 거기 이제 놔두고 신경 쓰지 마시고 반대편.